안녕하세요. 타스 건축사사무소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이나 꼬마빌딩 등 설계에서 지역 건축사와 전문 건축사의 차이 또는 어떤 건축사를 선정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가주택이나 일반 건물 등을 건축하려는 건축주들 가운데는 건축사, 즉 자신이 건축하고자 하는 건물의 설계를 하기 위해 어떤 건축사를 선정할 것인가, 그러니까 해당 대지가 있는 지역의 건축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다른 건축사를 선정해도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는 건축하고자 하는 대지가 주로 지방이나 또는 서울에서도 각 구마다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그 지역의 건설 관계자나 그 대지를 소개한 부동산 사무소 등으로부터 이러한 저런 이야기와 소문을 듣다 보니 그런 것 같은데, 오늘은 이런 문제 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일반 건물 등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건축주들이 건축사를 선정하는 방법에 관한 것으로, 이제는 건축을 하려는 건축주들에게 설계의 중요성과 설계와 건축의 전반적인 부분을 관여하는 건축사 등에 대해서 많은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본 채널에서도 이 건축사를 선정하는 방법 등을 설명하는 영상을 예전에 만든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지방이나 또는 서울에서도 각 구마다 대지를 소유하신 분들에게는 지역 건축사와 해당 건물의 전문성을 가진 건축사 중 누구를 선정할 것인가에 신경을 쓰는 것 같고, 특히 이러한 염려는 위에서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해당 대지가 있는 지역의 건설 관계자나 그 대지를 소개한 부동산 사무소 등에서 해당 지역의 건축사에게 설계를 하는 것이 여러 면에서 유리하다고 부추기거나 소문을 퍼뜨리고 또 직접 이러한 이야기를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는 공사를 하는 시공업체를 선정할 때 등에서는 별로 이러한 얘기가 없는데, 설계를 하는 설계사무소나 건축사를 선정하는 과정에서는 해당 지역의 업체가 유리하다는 이야기가 나도는 것 같은데, 때로는 이를 기화로 부동산 사무소나 관련 업체가 해당 지역의 특정 설계사무소와의 유착관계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내 집이나 건물을 짓는 건축이라는 것에서 건축허가나 감리, 특검이 전부일까요?
다음은 두 번째로 건축사 선정과 건축허가, 감리, 특검 등에 대해서 알아보면, 그렇다면 왜 지역 건축사에게 설계를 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건축허가를 받거나 감리 또는 특검 등 때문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건축사들이 건축허가를 내주는 해당 지역의 공무원들과의 관계가 좋을 것이므로 건축허가를 받기에 용이할 것이라거나 감리나 특검을 받을 때도 해당 지역의 건축사들끼리니까 잘 봐주지 않겠느냐고들 하는 모양인데, 그런 것은 정말 그럴까요? 물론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때로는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요즘 건축을 하려는 대부분의 건축주들이 법 테두리 안에서 내 집이나 건물을 지으려 하고 특별히 불법이나 위법을 저지르려고 하지 않는 상황에서 우선은 무리하게 설계를 하려고도 하지 않을 것이며 처벌을 감내해가면서까지 그런 불법이나 위법을 저지르며 설계를 해주려는 건축사도 없을 뿐더러 또 지역에서 아는 사람이라고 그런 불법이나 위법을 눈 감아주면서까지 건축허가를 내주려는 공무원들이 요즘에도 있을까요? 물론 과거에는 그러한 일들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이제는 이 모든 것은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공개되고 투명해져 감히 이러한 기대는 전혀 하지 못한다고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감리나 특검도 마찬가지인데 그저 단순히 아는 처지라고 자신들에게 돌아올 처벌을 감수해가면서까지, 제가 평생을 설계와 건축을 해오고 있지만 그런 시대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정말이지 지금은 건축주는 말할 것도 없고 설계를 하는 건축사나 공무원, 또 감리나 특검을 하는 건축사 등 관련된 조직과 시스템상 이러한 것은 기대는 물론이고 상상도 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것은 세무 등 행정 업무는 서류로 쌓여 있어서 감사를 하지 않는 한 불법이 잘 드러나지 않지만 건축이라는 것은 영원히 현장에 남아 사용되면서 문제가 훤히 들여다 보이고 또 화재나 각종 사고도 발생할 수도 있으며 또 주인이나 사용자 등으로부터의 각종 민원으로 들통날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건축허가를 빨리 받아내는 것이 능력이다. 또 중요한 것은 건축이란 위에서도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건축허가나 감리, 특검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건축 또는 정말 좋은 집이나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건축허가를 빨리 받아내고 감리나 특검 등에게 봐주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이지 건축이란 자신의 거의 전 재산을 투자하는 일인데다 우선 건축주나 가족들의 특성과 개성에 맞아야 하면서도 튼튼하고 쓰기 좋고 아름다워야 할 뿐만 아니라 또 현대 건축에서는 임대나 분양 등 사업성과 경제성까지 만족시킬 수 있도록 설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건축을 위해서는 설계가 건축의 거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에서 어떤 건축사가 어떻게 설계를 하는 것이 진정으로 건축주가 바라고 또 좋은 건축물로 탄생시킬 수 있느냐라는 점 등을 고려해서 건축사를 선정하는 것이 좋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점에 있어서는 어느 지역의 건축사만이 설계를 잘하고 능력이 있는 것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문제는 지역이나 인맥이 설계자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해당 건물에 대한 충분한 실적과 경험, 그리고 건축에 대한 자신만의 철학과 노하우가 중요하다고 보는데, 바로 이러한 점에서는 사실 어느 지역이든 간에 대형 빌딩이나 건축물은 대부분 해당 지역의 인맥 등을 가진 설계자보다는 그러한 건물의 전문성과 실력을 갖춘 건축사의 작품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러한 점은 건물의 종류나 규모와는 상관없는 것으로 어찌 보면 비록 규모는 작을지라도 특히 주택이나 상가주택 등 주거용 건축물은 오히려 규모는 크지만 단순한 일반 빌딩보다 더 해당 건물 등에 대한 전문성과 경험을 가진 설계자가 더 필요한지도 모를 일 아니겠습니까? 다음 네 번째로는 진정한 설계자나 건축사의 자세에 대한 것으로, 그런데도 일부 업체나 부동산, 집장사 등은 인맥 등으로 건축허가를 빨리 받아내는 것 등이 마치 설계자나 건축사의 능력이라도 되는 것처럼 자랑삼아 떠벌리기도 하는 것 같은데, 이같이 건축허가를 빨리 받아내고 또 쉽게 건축허가를 받아내기 위해 간단하고 편하게 설계를 하는 것은 좋은 건축물과 내 집이나 건물을 지으려는 건축주들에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좀 더 까다롭고 복잡하지만 수많은 건축 관련법과 지구단위 지침 등 관련 규정을 꼼꼼히 점검하고 최대한 활용해서 설계를 하려는 노력과 때로는 허가기간이 다소 소요되더라도 허가권자와 관련 규정 등의 해석에 의견 차이가 있는 경우 자기가 가진 실적과 경험 등으로 공무원을 설득하고 이해시켜가며 건축 허가를 받아내는 것이 진정으로 자기 작품과 엄청난 자금을 투자하는 건축주를 위한 전문가의 자세가 아닌가 합니다. 이러한 것은 비단 지금만이 아니라 그 옛날 바르셀로나 성 가족성당을 건축한 것으로 유명한 건축가 가우디 선생도 건축 허가에 대해서 이견이 있는 바르셀로나시 공무원들과 싸워가며 완성시킨 건물이, 그 건물이 완공된 후에는 바르셀로나시로부터 건축상을 받고 후대인들인 우리들에게까지 위대한 건축작품과 건축가로 기억되게 한 것이 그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인 것입니다.
또 그러한 위대한 건축물과 같이 백 년 이상씩 걸려 건축할지는 못할지라도 본 채널에서 제가 여러 영상으로 계속 강조하였듯이 건축이란 빨리 설계를 하고 빨리 건축 허가를 받아내며 빨리 공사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여유롭고 충분한 시간 동안 생각하고 다듬어서 후회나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건축하려는 자세가 건축주뿐만 아니라 설계자 등 전문가 모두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전문성과 세분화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는데, 세상의 모든 일이 다 어렵고 복잡하지만 사실 건축, 특히 집처럼 복잡하고 생각해야 할 것이 많은 건축물은 없을 것입니다. 집이란 사무실이나 학교, 공장 등 다른 건축물보다 규모는 작은 것이 일 년 사시사철 연중 무휴로 사용되는 데다 특히 사랑하는 가족들이 단란과 행복을 가꾸는 공간으로 이 좁은 공간에서 먹고 자고 싸고 쉬고 각종 문화와 취미생활까지 영위해야 하는 건물로서 이 모든 것을 다 충족시켜야 하니, 그러므로 이론보다는 경험이 중요한 건축 가운데서도 집이나 상가주택과 같은 건축물은 특히 더 이런 건축물에 대한 전문성과 세분화된 경험과 실적 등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택, 공장, 빌딩 등 수많은 종류의 건물과 일반 지역과 택지개발지구 등 모든 지역의 건축물을 건축사라고 해서 다 잘하기는 쉽지 않은 것이 현실로서 어느 특정 분야만을 전문으로 세분화된 전문가가 좋다는 것이죠. 이는 건축사나 시공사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의사는 각 분야별로 내과, 외과 등 각 분야로 세분화되어 있고 세무사나 변호사도 특정한 분야를 전문으로 세분화된 전문가들이 훨씬 뛰어납니다. 특히 이런 관점에서 건축은 더 그렇습니다. 그것은 건축은 건물의 종류마다 제각각 다른 특성과 기능이 있고 또 택지개발지구와 같은 신도시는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지구단위 지침과 택지개발지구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이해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단독주택 등 소규모 건축 현장에는 이러한 전문가들이 참 많습니다. 설계에서부터 시공까지 일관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생산성이 높고 효율성이 뛰어나 공사비, 품질 관리 면에서도 훨씬 경쟁력을 발휘하기도 하지요. 그러므로 지역이나 인맥 등 다른 어느 것보다 특히 이런 건물에 대한 전문성과 세분화된 설계자 등 전문가가 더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이제까지 지역 건축사와 전문성과 세분화된 건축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건축주들이 건축사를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 두 번째로는 건축사 선정과 건축허가, 감리, 특검 등에 대해서, 다음 세 번째로는 허가를 빨리 받아내는 것이 능력이다. 다음 네 번째로는 진정한 건축사의 자세는, 마지막 다섯 번째로 전문성과 세분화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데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건축사나 업체 등을 선정하는 기준이나 판단은 각자의 생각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세무사나 의사, 약사 등과는 달리 오로지 저와 같은 건축사들은 국가로부터 설계를 하는 건건마다 허가를 받아야 하고, 또 과거에는 허가권자로부터 허가를 받아내는 일이 복잡하고 까다롭다 보니 건축허가가 건축에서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나라의 모든 분야가 발전했듯이 건축행정도 투명해지고 시스템화되었고 공무원들의 자세도 과거와는 판이하게 다르며 특히 모든 민원에 친절하고 또 적극적인 편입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까다롭고 면밀히 허가를 검토해주는 것은 건축물의 안전과 품질 등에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되리라 싶은데, 아무쪼록 이러한 점 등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혹시 이런 문제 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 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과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